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임팩렌치를 좀 보여드릴게요. 그 천팔백 토크라고 나오는 그 제일 머리가 큰 제품들이고요. 제품들 중에 하나. 먼저 다른 제품 보여드렸던 것도 있는데 뭐 걔랑 뭐 동일합니다. 거의 외부나 사이즈나 외형이나 다 비슷한데 약간 제가 이제 좀 틀리게 느끼는 게 무게가 얘가 조금 더 가벼운 것 같아요. 그 먼저 빨간 색깔 보여드렸던 제품보다. 그래서 일단 외형 보여드리고요. 이렇게 속도 조절하는 게 나와 있고요. 얘가 조금 더 가빗한 것 같아요. 아주 조금. 배터리를 끼고요. 자세한 뭐 알피엠이라 그러면 여기 제품에 기재가 안 되어 있네요. 라이트 나오고요. 지금 여기 보시면은 사로 되어 있는데 사가 제일 느린 겁니다. 다음 단계. 트리거는 이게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먼저 거보다 제일 빠른 건데요. 알피엠이. 저속 조절이 이게 좀 더 잘 되죠. 어, 요게 조금 더 나은 것 같네요. 근데 실전에서 써봐야 이제 어느 게 더 어, 기재되어 있는 토크수에 가깝게 나올지 그거는 이제 써봐야지 나올 것 같습니다. 어쨌든 멈출 때 얘는 또 이 기능이 있더라고요. 뭐 저거 피스 떨구지 않도록 해주는, 풀 때 이게 있더라고요. 근데 최고 속도에서만 있고요. 어, 다른, 다른 단계에서는 없습니다. 또 요 기능 하나 있는 것도 뭐 칭찬할 만하죠. 이, 이 제품에 무거워가지고 이제 현장에서 휠너트 풀 때나 쓰고 빔 볼트 뭐 풀고 조이고 할 때 쓸 텐데 무거워가지고 오늘 요걸로 마무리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